네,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자, 오늘이 어, 삼월 어, 이십이일 화요일인데요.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예, 참 밤사이에 미국 증시가 좀 숨고리가 일어났죠. 어제 우리 증시도 약간 숨고리가 일어났고요. 뭐 때문에 숨고리가 일어났는지 그것은 뭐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다 아시는 내용이고, 저는 이번 주 또 숨고리가 일어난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단 밤사이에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났는지 한번 잠깐 볼까요? 자, 일단 보시게 되면은 다우존스가 영 점 오팔 퍼센트 단기 급등에 따르니까 당연히 과열구간에서 누르는 그런 흐름. 그 다음에 나스닥은 영 점 사 퍼센트, 저점도 십 퍼센트 올라도 소폭 조정에 그치죠. 이게 그래서 기회라는 거예요. 금요일 날 얘도 또 quadruple witching 되어 있는데 멋지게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어떤가요? 주봉을 보아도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대로 멋진 상승이 일어났죠. 그래서 금년의 첫 번째 기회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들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늘 두고 보자고 그랬습니다. 이때 매수해야 될 때 이제 지수가 십 퍼센트 오르니까 지금은 환호합니다. 그들이 환호하니까 역시 숨고리가 일어나죠. 어떻습니까? 역시 저점에서 매수의 답이고, 여러분들 계좌를 늘려가려면 그들과 다른 편에 쓰셔야 된다는 거 또 한번 절감하실 겁니다. 늘 나와서 앵무새처럼 떠듭니다. 그들은 방송 나와서도 그렇고 확인하자, 뭐 한 테마에서 수, 뭐 예를 들어서 로봇 테마에서 대여섯 개 종목 나열해서 뭐 몇 프로, 뭐에 몇 프로, 원전 테마에서 뭐 몇 프로, 몇 프로, 상한가 몇 개, 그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는 그렇게 말씀 안 드립니다. 일단 딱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딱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번에 어, 장이 굉장히 어렸을 때였죠. 이때가 언제 뭐 화요일 날 했을 겁니다. 이때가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은 제가 어, 신정부 무료 추천 이선, 그래서 오늘장 급등 후보 종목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나스닥 급락했었거든요. 오늘 대응 전략, 이때부터 시황 전략이면 시황 전략 또 여러분께 했던 거, 이 날짜가 딱 보시면 육 일 전이니까 나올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저는 도지가 나온다고 그랬죠. 이게 나스닥이 그날 급락 났을 때 언제냐면 이날 했어요. 이날. 이날. 그죠? 이날이었고, 코스닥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뭐 자랑자랑 다르지만 앞서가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도지가 나온다 이때 했어요. 바로 이날. 맞죠? 삼월 십오일 날 아침에 말씀드린 지금 똑같이. 그러면서 이때는 만기일이었고 어떻습니까? 코스닥도 주봉이 상승 장악했으니까 이제 그들이 환하고 달려들죠? 저는 경계 모드로 한다고 그랬습니다. 다만 경계 모드라는 것이 뭐 이렇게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지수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종목 장세는 지금 로테이션 장세니까 상관없다. 어제도 음선 맞았죠? 미국 증시가 금요일 날 또 언제 올랐다고 환호들 합니다. 그들이. 여기 딱 조정이 났으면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어떤 걸 드렸냐. 오늘은 좀 여러분들 제가 의미 있게 들으세요. 제 방송을. 이미 그것도 제가 두 종목이 딱 어떤 게 있느냐, 예? 두 종목이 첫 번째 마인즈랩이었어요. 이때 했어요. 어떻습니까? 이거 준사 사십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다 무료 추천 드렸어요. 또 한 종목 뭐냐? 디와이였어요. 디와이 완전 바닥이었죠? 이것도 삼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십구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 거의, 아니 삼십 퍼센트 넘었어요. 실질적으로 시가 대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죠? 여러분께 저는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분은 뭐 장사질한다? 마음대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께 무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한번 이제 여러분의 답을 구할 거예요. 답을 구하는 게 뭐냐면, 저를 신뢰하시는 분, 제가 특히 마이린집 같은 경우는 어떤 말씀드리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추천한 적이 없다. 이거 놓치면 진짜 후회할 것이다. 공모가, 제가 오늘 저를 신뢰하는 분 제이의 마인즈랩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맞나 틀리나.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 그때 공모가가 삼만 원짜리 사만 삼천 원, 이 자리가 이만 원 이하였었습니다. 이렇게 황금 맥점 있죠? 쌍바닥 주봉 한번 보실래요? 어? 주봉? 이게 쓰리스타입니다. 이런 것들 놓치면 여러분들 평생 후회해요. 평생 아니지만 이런 것들이 황맥기 잡는 맥점이고, 그래서 제가 두 무릎을 짚고 저를 신뢰하시는 분 함께 하십시다. 그렇게 애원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거냐? 바로 이런 패턴. 공모가 대비 훨씬 내렸고 제사 차 산업혁명에서 이거 놓치면 또 안 됩니다. 그래서 제이의 마인즈랩을 하실 분들은 저를 믿고, 얼마나 힘드십니까? 어제도 방송 나와서 보니까 여기저기서 맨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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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다 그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뭐 슈림 로봇 같은 거 보실래요? 이런 것들 뭐 어디서 뭐 사? 이게 뭐 사? 샤, 그렇게 다 음선 나는 것들, 우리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것도 우리는 그것보다도 여러분께 다 무료 추천 완전 바다에서 내용 있는 종목, 이것도 이때 여기서 해서 어? 뭐 상한가 오십사 퍼센트 이것도 그때 모방할 때 제가 여러분들 함께 하시자고 말씀드렸던 거 아니에요. 다 약속 지켜드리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두 종목 대박 드렸죠. 그것뿐인 줄 아십니까? 또 하나, 어제는 예를 들어 보게 되면 텔레그램이 여기 있어요. 무료, 무료 텔레그램 방. 거기에서 어떤 말씀이냐? 딱 두 종목 드렸어요. 대성에너지. 어제 참 안 좋았죠. 대성에너지 제가 어떻게 추천드리냐면 저희 방 오십 퍼센트 잘 들어보세요. 이제 오늘은 제가 이거 공개드릴게요. 요즘 신입가족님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 맨날 공짜만 좋아하시고 그런 데는 그냥 여기저기 유튜버 좀 얼마 수만 수천 명 있잖아요. 거기에서 광고 들어주시면서요. 그냥 여러분 참고해서 대박 나시면 돼요. 저는 이제 여러분께 다 무료 추천 드리고 어려운 구간 저와 함께 이제 삼월달 첫 번째 기회니까 수익 내시면 함께 하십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매일 무료 추천만 달라고요? 그럼 우리 브이아이피는, 브이아이피는 뭔가요? 이게 바로 역차별이에요. 그래서 회비는 전혀 신경 쓸 거 없어요. 일단 제가 방법 다 알려, 알려드리니까 오늘 그 종목 잡읍시다. 제이 마인즈래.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이거 어제 거거든요. 여덟 시 사십 분 이렇게 문자가 나와요. 한네트 한번 볼까요? 어떻게 해서 현금 자족기 대성에너지. 자, 국제유가 반등 구간.
왜? 국제유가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앞서가셔야 된다니까요. 잘났다는 게 아니고 이게 국제유가예요. 칠, 팔 퍼센트 올랐죠. 그거 뭐야? 어? 그 여, 여러분들 브렌트유가 칠, 팔 퍼센트 올랐어요. 제가 뭐 얼핏 봤는데 이게 다 반등 구간이었잖아요. 이건 업데이트가 안 됐는데 다 이게 차트가 말해주는 거예요. 이때 그들은 어떻게 했어요? 막 아우성을 쳤죠. 우리는 어떻게 해요? 이때 반등 구간에서 대성에너지를 매수했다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그 텔레그램 무료방에도 똑같이 그 저점에서 장도 안 좋은데 대성에너지 여러분들 추천 드렸던 거예요. 이제 수익 이빠이 나셨어요. 그렇죠? 또 뭐라고 뭐, 어떤 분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 사람들 근데 가서 놀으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보셨다면 아, 좋은정보 황맥기야 보고 좋은정보 선장의 실력을 검증하셨다면 앞서가야 돼요. 시황 전략이면 시황 전략, 종목이면 종목, 그들이 환호할 때는 우리는 경계 모드고. 저 고백할까요? 이때 잠깐 손절했어요. 딱 한 종목 손절했습니다. 삼월 들어서. 저는 그대로 고백해요. 어제 멋지게 복수 들어가서 이제 수익 나오고 있어요. 자, 보실래요? 자, 이 삼월달 딱 한 종목 손절했습니다. 오. 저는 이렇게 손바닥 하나 가리지 않아요? 똑같은 테마 가지고 뭐 몇 프로, 뭐 몇 프로, 그냥 뭐 같은 로봇에서 무슨 몇 프로. 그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그 포트폴리오 구성에서 빵점인 거고요. 이렇게 딱딱딱 해가지고 이때도 예, 여러분 뭐 케이옥션 같은 것도 좋았죠? 이게 손절하고 어디됐던 케이옥션에서 수익 났고, 그래도 어제 대성에너지 같은 거 했고, 이미 여러분들 저 황맥기 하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이것뿐입니까? 이미 지에스이 같은 것도 우리가 제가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수익 났을 겁니다. 뭐 백 퍼센트 수익 났다가 맨날 여기까지 수십 번씩 울고 먹던데, 저는 이때부터 처음으로 공략해서 삼백삼십사 퍼센트 났습니다. 그때 공략한 게 황맥기 잡은 게 양음이 이날이었어요. 그래서 너무 좀 지저분하게 움직이도 않는데 결국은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어제도 급등 나왔죠? 지에스이가 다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또 하나 어떻, 어떻습니까? 루보 같은 데서, 누보 같은 것도 황맥기가 이때 맨 저점에 잡아서 이연상 팔십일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에 음봉 세 개에서 포착해서 십팔 퍼센트뿐만 아니고 몇 프로 올랐어요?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네요. 다 이런 것들이 저점 맥점이란 말이에요. 이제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맨날 무료 추천만 들으면 우리 브이아이피님이 아주 진노하십니다. 이제 저희 그렇게 안, 여러분들 이 실력을 제가 보고 여러분들 수익 많이 드려도 긴가 민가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매매하시면 돼요. 저희 방 매매 일지 어제도 말씀드린 똑같아요. 대성에너지 한네트 다 이렇게 좋은 수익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뭐 아진에스텍 이십오 퍼센트, 또 마인즈랩 삼십칠 퍼센트, 아진에스텍 두 번 먹고 다 이렇게 디와이 삼십이 퍼센트, 딱 오 퍼센트 한 종목 손절하고 우진 이십구 퍼센트 이게 쭉쭉쭉쭉 이렇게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누구보다 말씀드렸죠? 다 이렇게 수익 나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저를 신뢰하시는 분들, 어제도요 장 끝나고 놀면 뭐하나 했는데 정말 폭발적으로 가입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회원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장사하는 것보다는 장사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상한가 몇 개 하면서 뭐 몇 프로, 뭐 몇 프로, 뭐 몇 프로, 진짜 완전 쇼윈도에 마켓 그 진입하면서 여러분들 유혹하는, 여러분들 유인하는 그런 전문가 아닙니다. 하루에 두 종목 정도 해가지고 콕콕콕 찍어서 많으면 세 종목인데 거기서 매수가 오는 종목 하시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다 보세요. 얼마나 간출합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무엇보다도 저를 신뢰하고 함께 하실 분들 이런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인즈레, 마인즈랩트는 이렇게 사십 퍼센트 급등할지는 저도 담보할 수는 없어요. 저 그대로 말씀드려요. 그런데 요거 물건 될 겁니다. 이거하고 스토리가 똑같아요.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저 뭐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실 분들 제가 간략히 안내, 안내 드릴게요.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예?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좀 있으면 저는 정원제로 갈 거예요. 네, 여기, 여기 이제 이분들은 회원수 좀 많고 장사도 잘하고 그러는 분들 많이 이제 오시는 분들이죠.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가 나오냐? 뭐가 나오냐? 회원 가입이 나옵니다. 예? 회원 가입이 나오면 여기에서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돼요. 엠티엔더블유에서 결제하시게 되면 제가 요즘 어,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개월에 오 일, 그 다음에 또 플러스 며칠을 더 드리냐면 홈페이지에서 결제하면 삼 일 정도로, 삼 일을 더 드려요. 그러니까 요즘 삼 개월은 굉장히 뭐 할인도 많고 훨씬 유리하죠. 삼 개월에. 삼 개월 가입하시면 많아요. 그럼 삼 개월은 플러스 십삼 일까지 돼요. 그럼 홈페이지에서 결제가 어려우신 분들 어떻게 되냐? 일육공공 오구공팔로 전화 주시면 돼요. 여덟 시 이후에, 여덟 시 이후 이전에는 홈페이지에서 결제가 가장 좋고요. 공일공 구오일칠 육삼사오 요로 전화 주셔서, 전화 주시면 좋은 정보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 들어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황맥기, 어, 텔레그램 황맥기 좋은 정보 무료방 있다고 그랬죠? 이제는 여기서는 무료 추천 가급적 안 할 거예요. 왜? 여러분께 어려운 자리에서 흐트러지게 수익 드렸는데 매일 드릴 수는 없고, 다만 뭐 시황 전략이라든가 그런 것들 제가 얘기를 드리니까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꼭 함께 하셔서 좋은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무엇보다도 제이의 마인즈랩 뭐 이런 것도 포기하실 분은 또 긴가민가 하시면 포기하시고요. 한, 저를 믿고 함께 하실 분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예, 오늘 또 성공 투자하세요. 고맙습니다.